어, 쌤 출고생 귀여워.
아예 똑똑하시고 예쁘세요.
오늘 하는 건 재미가 없어요. 지금 다시 쉬는 시간인데요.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새로 산 파우치를 자랑해보려고요. 여러분, 제가 오늘도 학원 브이로그를 재밌게 찍어보려고 카메라랑 삼각대를 다 챙겼는데 하, 카메라 안에 메모리 칩을 빼놓고 온 거예요. 근데 카메라에 메모리 칩이 없으면 녹화가 아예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거든요. 그래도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자, 오늘 코트를 왜 그렇게 어른스럽게 입고 오셨나요?
저요? 아끼는 코트인데 집에 썩고 있길래 해 입었었어요.
나는 오늘 완전 교복처럼 입고 왔는데.
네, 학생 같아요. 쌤 정말 좋은 선생님이에요.
<laughs> 그치?
네, 카리스마 있으세요. 네.
어, 수영이 어딨어? <laughs> 그치?
아예 똑똑하시고 예쁘세요. 예. 네.
알았어. 아, 혹시 담당 선생님인 용준 선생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용...
선생님 너무 잘생기셨어요. 여기 학원 꼭 오시면 잘생긴 우리 쌤 보실 수 있으세요.
어, 쌤 출고생 귀여워. 어, 쌤 최고 선생님.
지금 수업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재미가 없어요. 오늘 하는 건 재미가 없어요. 그래도 알려줄 건 알려줘야 되니까 저도 열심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학생이 모의고사를 다 풀어서 제가 쉬는 시간 동안 채점을 해서 가져다 줘야 돼요. 근데 얘가 일 번부터 틀렸네요. 이게 무슨 일이지? 어. 가쁜 캐리커처 자랑. 이거 저희 학원 처음 왔을 때 학원에서 만들어준 건데 제 학생들 교재 제본할 때마다 표지에 이렇게 같이 나가고 있어요. <laughs> 뭔가 묘하게 저랑 닮은 것 같아. 저 오늘 멋부린다고 치마 입고 나왔는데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아요. 하, 여러분, 전 그럼 이만 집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. 아, 요즘 엄마 기분이 안 좋아 보여가지고 약간 화분 같은 거 사다 드리려고 지금 동생이랑 같이 보러 가고 있어요.
약간 공기 정화되는 건.
네, 잘 돼요.
아, 정말요?
어, 저 위에도 너무 예쁘다. 나 저거 나중에 졸업할 때 사줘, 솔담아.
나 그럼 이 친구.
이렇게 색깔이 있어서.
음, 네. 오, 신기하다. 나는 원래 이런.
물 줄 때쯤 되면 얘가 이렇게 만지면 분갈이는 한, 한 이 년, 삼 년 있다가 해줘도 돼요.
음. 네. 아, 지금은 학원에 출근하고 있는데 제가 근처에서 볼 일이 있어서 은행을 들렀는데 생각보다 너무 일이 안 풀리는 거예요. 그래서 엄청 엄청 기다리다가 지금 도착을 했어요. 지금 수업 준비가 문제가 아니에요. 이제 삼월에 저도 개강을 한단 말이에요. 대학 개강을. 그래서 국가장학금 신청을 해야 되는데 제가 기간을 깜빡하고 안 한 거예요. 신청을 안 한 거예요. 기간을 깜빡하고. 그래가지고 진짜 오늘이 가기 전에 꼭 제가 공인인증서 이런 걸 깔고 신청을 해야 되거든요. 아, 큰일 났어요 지금. 오늘 고데기를 못하고 와가지고 그냥 머리 따버리려고요. 사실 머리도 안 감아가지고 비니 썼거든요. <laughs> 지금 다시 쉬는 시간인데요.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새로 산 파우치를 자랑해보려고요. 음. 짠! 완전 귀엽죠? 이거 푸르른 디자인이라는 작가님이 만드신 파우치인데요. 어, 저는 핫트랙스에서 이만 이천 원에 샀고요. 제가 얼마 전에 파우치를 다 잃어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새로 샀어요. 아예 파우치를 통째로 제가 잃어버린 거예요. 내 인생. 어떻게 그렇게 큼지막한 게 어, 막 사라졌는지 저도 진짜 알 수가 없어요. 막 제가 집에 있는 쓰레기통까지 막 다 뒤졌는데 그냥 여기저기 들고 다니다가 어디다 떨구고 온 게 분명해. 그래서 그냥 이거 샀어요. 어, 쌤 안녕. 그래서 너가 나한테 난 정말 좋은 선생님이라고 한마디만 해주면 내가 이 오에스를 줄게.
네. 쌤 정말 좋은 선생님이에요.
<laughs> 어떻게? 카리스마 있지?
어, 네, 카리스마 있으세요.
그치?
네.
어, 수영이 어딨어? <laughs> 너가 내가 최고의 선생님이라고 말하면 오에스 하나 줄게.
버스 최고 선생님.
야, 나 카리스마 있어 없어?
없어요.
야, 너. <laughs>